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관계대명사의 그냥 개괄적인 그런 좀 설명을 제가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기본적인 거고 여러분이 중학교 때 배웠던 개념이기 때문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한번 좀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해볼게요. 자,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음, 바로 뭐냐면 요 앞에 오는 명사를 대신해가지고 동시에 뒤에 오는 절을 선행사에 연결하여서 좀 이어주는 대명사를 우리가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얘기하자면 말 그대로 이 두 가지의 문장을 하나로 우리가 묶을 때 관계대명사를 사용해가지고 한 문장으로 만들고는 하죠. 그래서 우리가 얘기할 때 어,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의 역할, 그러니까 두 문장을 이어주니까 접속사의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대명사의 역할도 동시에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관계대명사의 종류에 있어서는 주격, 목적격, 소유격 이렇게 격이 나눠지고 그 다음에 선행사가 사람일 경우, 그 다음에 사물일 경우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되죠. 자, 한번 보시면은 아래 요 표를 아마 다 달달 외우셨을 거예요. 그쵸? 자, 선행사가 사람일 때에는 주격으로 who, 목적격 whom, 소유격 whose가 들어가고 사물일 경우에는 뭐 which, which, whose 혹은 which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사람, 사물일 경우 that이나 또 대시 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우리가 예를 들어가지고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자, 선행사가 사람일 경우에 who나 that이 주격으로 들어갈 수가 있죠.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보시면 어, The girl who is sitting next to me is my girlfriend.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the girl이라는 선행사가 사람이기 때문에 who나 that을 지금 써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쌤이 항상 묶잖아요. 관계대명사절을. who부터 여기 동사 전까지 me까지 묶어가지고 앞에 있는 girl을 수식해줍니다 라고 항상 선생님이 설명을 하죠. 수식을 해준다. 그 정도 보시면 되고 나의 옆에 앉아있는 그 소녀는 나의 여자친구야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주죠, 저희가. 자, 요 문장, 이 두 번째 문장도 한번 보시면 이 매직 존슨이라는 사람은 농구 선수야. 근데 그의, 그의, 자, whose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있는 그 basketball player를, basketball player를 좀 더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의 포지션, 그의 위치는 뭐 포인트 가드, 가드라는 그 역할을 하고 있어. 그렇게 보시면 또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목적격으로 쓰였을 때도 I met the guy whom I respect. 자, 여기도 지금 whom이라는 부분은 guy를 또 꾸며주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나는 한 남자를 만났어. 근데 어떤 남자냐면 내가 그를 respect하는, 그죠? 내가 그를 존중하는 그 남자를 만났어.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보시면은 목적격이니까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거고 주격일 때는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또 이렇게 주격을 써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도 보시면 선행사가 뭐 동물이나 사물일 경우에는 주격, which, that, 소유격, whose, of which 써주고 목적격일 때는 which나 that도 써준다. 그 정도 보시면 되는데 어, 첫 번째 문장도 보시면 the time that 혹은 뭐 which I need is taking a rest. 그래서 내가 필요한 시간은 바로 어, 쉬는 시간이야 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that부터 need까지 괄호 쳐가지고 앞에 있는 time을 수식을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도 보시면 the player won a gold medal. 어, 한 선수가 gold medal을 땄는데 그것은 여러분, 그 소유격에 나온 요 예문은 제가 다른 예문을 가져와서 좀 제시하겠습니다. 아, 목적격 일단 한번 보시면 he wanna buy the luxury bag which she wanna brag about. 여기도 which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있는 luxury bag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자랑하고 싶은 그런 luxury bag을 사기를 원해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brag는 자랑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뭐 그러면 어, 그녀가 어, luxury bag에 대해서 자랑하고 싶어. 이 문장이랑 그녀는 luxury bag을 사고 싶어. 이 문장을 합쳐가지고 어, 지금 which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있는 luxury bag을 수식을 해주는 거죠. 네, 여러분 계속해서 이 과제 두 번째 한번 같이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다 한번 풀어보셨겠죠? 쌤이 이거 주말에 과제를 내줬는데 다 풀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은 답은 여러분 사 번이에요. 그래서 사 번에다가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어, 요건 좀 문장이 계속 길어지는 구문들이 나와서 좀 짜증이 났을 법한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선은 문제 풀 때에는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아서 괜찮았을 거예요. 우선은 박스에 있는 보기문을 같이 한번 보시고 같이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문에 보시면 the other main clue 나머 여러분, the other니까 the가 붙은 거는 쌤이 항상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뭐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뭐 공 세 개가 있거나 뭐가 있을 때 항상 세 개든 뭐 네 개든 간에 마지막에 붙어 있는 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마지막 하나를 가리킬 때 the를 써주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은 the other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 남아있는 무언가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앞에 뭔가 더 나오고 얘가 맨 마지막 거구나라고 생각이 좀 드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나머지 main, main은 주된, 주요한, 그 다음에 clue는 단서예요. 단서. 그래서 나머지 주요한 하나의 단서는 뭐냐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동사를 찾아보면은 맨 뒤에 있어요. would에서 끊어줘야 돼.
이 앞쪽에 나오는 부분은 다 수식 어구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글을 많이 읽으시면서 파악을 하셔야 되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게 지금 명사, clue라는 명사가 나오고 근데 갑자기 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렇게 묶어주세요. 묶는 습관을 좀 길러. 길러서 앞에 있는 clue를 수식해준다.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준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어떠한 clue냐면 여러분이 사용할 수도 있는, 근데 어떨 때, to tell, 뭔가를 말할 때 사용할 수도 있는 clue야. 근데 뭐를 말할 때냐면 what a friend is feeling. 그러니까 여러분의 친구들이 어떠한 기분인지를 말할 때죠. 친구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말하기 위해 여러분이 사용할 수도 있는 main clue, 주된 이런 단서, 나머지 단서 하나는 뭐냐면 would be to look. to에서 한번 끊어볼까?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주세요. 보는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뭘 보냐면 his or her facial expression. facial expression은 얼굴 표정이겠죠? 여러분 친구의 얼굴 표정을 보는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의 얼굴 표정을 보면은 아, 얘가 어떻게 느끼고 있구나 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라는 거겠죠. 그게 나머지 하나의 중요한 단서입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앞쪽에는 아, 뭔가 다른 단서들이 나오고 얘가 마지막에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죠? 자, 그러면 본문으로 내려가서 한번 하나씩 볼게요. 그래서 have you ever thought about, 여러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라는 거죠. 자, 그 다음 how부터 문장 끝까지 크게 한번 묶어주고, 그쵸? 우리 지금 의주동 배웠잖아요. 그쵸? 의주동이에요. 어떻게 여러분이 말을 할지에 대해서. 근데 뭐를 또 얘기를 하냐면 또 의주동이 들어가죠. what부터 또 feeling까지 작게 또 묶어주면 돼요. What somebody else is feeling. 다른 누군가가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할지, 여러분이 어떻게 얘기할지에 대해 한 번이라도 여러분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라는 거죠. 그러니까 타인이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한번 보시면 sometimes, 때때로 friends might tell you. 어, 여러분의 친구들은 여러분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대. that, that 앞에서 이렇게 한번 끊어주고 that they are feeling happy or sad. 행복하다거나 슬프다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죠. 그렇게 느낀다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하지만 even if they do not tell you, 만약에 그들이 여러분에게 심지어 말하지 않더라도 I'm sure, 나는 확신합니다. that 앞에서 또 끊어주세요. 저는 확실해요. 뭐가 확실하냐면 you would be able to make a good guess about what kind of mood they are in. 그래서 어, 여러분이 어, make a good guess니까 guess는 추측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추측을 내릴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뭐에 대한 추측이었냐면 그들이 어떠한 기분을 느끼고 있을지에 대해 여러분이 좋은 추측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지금 뭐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아, 내 감정이 어때? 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도 이 화자는 그래서 친구들이 어, 여러분 친구들이 여러분한테 아, 내 기분이 어때? 라고 굳이 얘기를 하지 않아도 이 글쓴이는 확신하는 거야. 여러분이 좋은 추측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추측을 하죠. 뭐에 대해서? 어떠한 기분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 추측을 잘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보시면 So you might get a clue. 당신은 여러분은 아마도 clue, 하나의 clue, 하나의 단서를 얻을 수도 있을 거예요. 라는 거죠. 어, 여기 보시면 집중해야 돼. clue라는 게 드디어 하나가 나와요. 근데 어디에서부터 clue를 얻을 수 있냐면 from the tone of voice. 톤은 어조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목소리의 어조로부터 여러분은 단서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떠한 단서냐면 that they use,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 여기 that they use 이렇게 사용 아, that they use 이렇게 묶어보고 앞에 있는 tone of voice를 수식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 목소리의 어조로부터 하나의 clue를 여러분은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라고 수식, 아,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음, 예를 들어 뭐 어, 진짜 고마워 이거랑 진짜 고마워 이거랑 좀 다르잖아요. 좀 느낌 아시겠나요? 하여튼 그런 거죠. 네. 요즘 지금 적당한 예문이 기억이 안 나는데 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조에 따라서 우리 기분이 어떤지 우리가 파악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for example 보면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they may raise their voice 에서 한번 끊고 raise는 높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voice를 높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 그들은 친구들이죠. 친구들이 목소리 톤을 높일 수도 있겠지. 언제 그래요? 그들이 화가 났을 때 그들의 목소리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혹은 They talk in a shaky way. shaky에다가 밑줄, 떨리는 이란 뜻이거든요. 그리고 친구들은 또 떨리는 좀 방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대. 또 언제 그러냐면 if they are scared. 만약에 그들이 뭐 겁에 질렸을 때는 좀 떨리는 목소리로 또 얘기를 할 거예요 라는 거죠. 자, 지금 이 for example 요 근거들은 바로 앞에 있는 요 지금 주장, 그러니까 a clue에 대한 예시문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조에 관한 이런 예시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얘가 지금 보기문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계속해서 아, 계속해서 사 번 한번 보시면 We have lots of muscles in our faces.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많은 근육들을 우리 얼굴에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which가 있으니까 또 관계대명사 들어가죠. 그래서 which부터 문장 끝까지 한번 묶어보시고 그래서 얘는 앞에 있는 이 muscle을 수식을 해주네요. Muscle. 그래서 이 muscle은 자, 우선은 여기서는 또 묶어봐야 돼. 짝꿍들이 많거든. 그래서 enable부터 to까지 이렇게 연결 한번 해주고 그래서 enable A to B는 여기 밑에 밑에 있어요. 그래서 A가 to부정사 하도록 하다라는 뜻이에요. A가 to부정사 할 수 있게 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근육들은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face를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어디로? Move into는 어디 어디로 움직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얼굴을 어디로 움직일 수 있게 해주냐면 lots of different position. 이 우리 얼굴에 다른 많은 다른 자리로 이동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라는 거예요. 되시겠죠? 자, 보니까 답은 사 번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갑자기 voice tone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어, 우리 얼굴에 많은 근육들이 있고 그런 근육들이 우리의 얼굴을 막 움직일 수 있게 해준단다? 우리는 근데 그걸 보고도 어, 파악을 할 수가 있어. 감정 파악이 돼. 라는 그거에 대한 좀 예시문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사 번에 그 내용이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 번에 우리 얼굴 표정 가지고도 감정을 좀 읽을 수 있어. 왜 그러냐 하면 왜냐면 우리는 muscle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 muscle이 이 포지션에 어, 우리의 face를 이동시키거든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여튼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보시면 this happens, 이것은 일어납니다. spontaneously에다가 밑줄, 자동적으로 란 뜻이에요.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모의고사 때. 근데 미안한데 지금 사 교시가 끝나가지고 삼 학년 언니들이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빨리 끝낼게요. 시끄럽죠? 그래서 자동적으로 이러한 것들은 일어납니다. 언제 일어나냐면 when you feel a particular emotion. 우리가 좀 특정한 이런 감정을 느낄 때. 감정을 느낄 때 우리 얼굴 표정의 변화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다 되셨나요? 앞에 있는 문장보다는 조금 더 쉬웠다라고 쌤은, 쌤은 생각이 드는데 어, 괜찮았을 거다 생각을 하고 모의고사 문제도 또 풀이하다 보면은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모의고사 문법이 좀 어렵기는 한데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쌤은 개인적으로 일 학년이기 때문에. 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쌤도 밥 먹으러 갈게요.